하면은 먹으면 안 돼. 이걸 먹어야 돼. 일단 첫 번째 고추장 나물 비빔밥 하고 제가 또 맞게 사왔죠. 뭔가 치즈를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치즈 이렇게 하고 또 밥에는 꼭 국이 있어야 되죠.
비빔밥에 치즈를 넣어 먹어?
국살을 팔더라고. 뭐야?
어, 처음 본다.
깜짝 귀신인 줄 알았어? <laughs> 요거는 그냥 제 면도날이고 없어서 사왔어요.
진짜 TMI 개 좋아.
TMI였어. 그리고 뭘 그렇게 청소를 하세요? 네? 자부해요 원래? 하고 싶은 대로 바로 해야 돼.
쓰레기가 <laughs> 작은 방에서 쓰레기가 저만큼 나온다고? 와, 나도 다음에 비빔밥에 치즈 넣어 먹어봐야지. 개 맛있겠다.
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? 윤영 씨한테 영업을 당해서 오늘은 윤영 씨가 V앱에서 먹었던 그 제품명을 모르겠어요. 비빔밥, 고추장 나물 비빔밥인가? 여튼 그 제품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다 함께 고! 저기 넣어놨어, 저기. 오케이. V앱에서 먹었던 그 고추장 나물 비빔밥. 햇반 컵반. 이 제품은 제가 백화점 지하 마트에서 구매했는데 전자레인지 1분 30초네요. 일단 밥을 먼저 1분 30초 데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벌써 다 돼버렸어? 이제 밥을 다 돌렸으니까 그릇 안에 옮기고 이 치즈를 넣어서 조금만 더 돌리도록 할게요. 와우, 와우, 이 치즈 흘러내리는 거 보이세요? 와우, 대박. 여기다가 이제 이게 비빔밥 나물 이거 넣고, 오, 되게 실한데? 송윤형은 어쩜 이렇게 맛있는 걸 항상 잘 찾지? 그리고 비빔 고추장 넣어주도록 할게요. 원래 비빔밥은 고추장 맛이 다 하는 거 알죠? 마지막 하이라이트! 참기름. 참기름 양 되게 많다. 비벼버려. 근데 이거 양이 작다. 그거 V앱에서 윤영이가 이거 컵밥 2개 먹은 거 아시죠? 그거 2개 먹은 데는 이유가 다 있어. 왜냐면 이거 그냥 봐도 양이 작아.
미친. 저 비빔밥에 치즈 넣어 먹는 거 처음이거든요? 아, 치즈 대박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를 듬뿍듬뿍 넣어서 이렇게. 오! 와우, 와우. 조금 짠 것 빼고는 괜찮은데 맛있네. 맞아. 윤영이가 이날 V앱을 1시간 정도 했어. 여러분, 그 V앱의 법칙 아시죠? 내가 볼 수 있는 날은 완전 짧게 하고 내가 못 보는 날은 완전 길게 하고 대해자 파티. 근데 제가 전날 윤영이 V앱을 봤는데 1시간이나 해가지고 너무 행복했어. 아니, 송윤형은 먹방을 진짜 잘해. 요리도 잘하는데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음식에 집중을 잘하는 타입? 아니 근데 이날 또 샤넬 행사 갔다가 <laughs> 편의점 떠서 밥 먹는 애들은 우리 애들밖에 없을 거야. 근데 윤영이가 너무 말랐단 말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. 자기가 막 안 먹어서 마른 게 아니라고. 여러분 다들 윤영이 먹는 거 보셨죠? 이거 마지막 한 숟가락에 영혼까지 끌어 담아서 마지막 한 숟갈. 맛있다. 이거 몇 개 더 사올걸. 학교 다닐 때 학생 때 애들이랑 편의점에서 한 번씩 사 먹었었는데 그때는 이런 종류가 없었거든요. 그때 막 미역국 밥, 사리, 그러니까 곰국 막 이런 거 있었는데. 윤영이 따라서 우유를 마셔야겠다. 우유까지. 짠! 아, 우유에서 냉장고 냄새 나는데? 이렇게 해서 진짜 다 먹었습니다. 이거 저 비빔밥에 치즈 넣어 먹은 거 처음이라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맛있네요. 다음에 한국 가면 이거 몇 개 더 사들고 와야겠다. 한국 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. 오늘 이렇게 해서 윤영이의 야식 메뉴 햇반, 컵반, 고추장, 나물 비빔밥을 먹어봤는데 치즈 넣어서 먹는 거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